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핑퐁맨 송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켰습니다. 예, 왜냐면 또 이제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버거킹 신상인데 화이트 갈릭 와퍼라고 속에 치즈가 있나 없나 모르겠네요. 이거 어젯밤에 먹으려고 샀던 거 급하게 지금 하는 거예요. 이거 유부초밥 여기 하나 있고, 얘는 무슨 만두예요. 얘는 고기만두, 교자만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왕교자, 갈비구나. 갈비 왕교자 이렇게 만두고요. 유부초밥이랑 이거 제가 이거 요즘 몸이 많이 안 좋고, 예, 그래서 먹방을 많이 못 찍어요. 양이 많이 줄었고 또 다이어트 중이라서 조금 많이 못 먹는데 양이, 근데 오늘도 이게 먹으려고 찍은 게 아니에요. 아니, 먹으려고 찍었지. 근데 이제 제가 먹고 싶어 찍은 게 아니라 일단 까서 보여드릴게요. 예, 뭘 까냐? 먹고 싶어 찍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사왔지 먹으려고 찍은 건 아니야. 다 데워왔고요. 그래서 일단은 말이 필요 없고 빨리 먹는 거부터 일단 보여드려가면서 할게요. 화이트 갈릭 와퍼라고 신상이라서 먹고, 얘네들은 좀 이따가 금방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고 도전하는 거예요 그냥. 어이씨, 야 이제 이거 주니어가 없네. 주니어 샀어야 됐는데 와퍼가 하나 다네요. 아, 커. 롯데리아의 2배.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드리겠습니다. 무난하네요. 무난해. 진짜 무난합니다 그냥. 예. 치즈도 들어있어요. 예. 배불러. 아침 첫 끼인데 배불러 죽겠네. 배부르다. 배불러.
다 먹었네? 근데 배가 불러. 아유, 냄새가 역하네 이게. 아유, 만두랑 저기 유부초밥을 뜯었는데 냄새가 좀 역하게 나네요. 아, 다 못 먹겠다. 이거 너무 배불러서. 오늘은 영상을 좀 오래 끌까 합니다. 그 이유가 다 있어요. 예. 그 이유가 다 있죠. <laughs> 여러분들 참 순진한 건지 멍청한 건지 모르겠는데 왜 준다고 해도 어? 몇 분인가 보고 4분 58초. 아이고, 야, 이거 큰일 났다. 먹으려면 야, 너무 많은데. 냄새가 역해. 전자레인지가 고장난 건지. 전자레인지 1분 30초 되는데 차가워. 어? 1분 30초면은 뜨끈뜨끈해야 되는데. 차갑네? 갈비만두. 이거는 교자만두. 맛은 더럽게 없어요.
솔직히 내가 방송이니까 먹는데 맛으로 치자면 못 먹을 맛이야. 아유, 먹고 토할 것 같아요. 어우. 이거 그냥 놔뒀다가 저녁으로 먹어야겠다. 저녁으로. 그대로 저기 해놨다가. 배도 부르지만 맛이 문제야, 맛이 이거. 배고플 때 먹어야지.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거 맛없네. 유부초밥 한번 맛 좀 볼까요? 유초. 얘는 냉동초밥이야? 아니, 전자레인지가, 응? 이거 30초 되었거든요? 차가워. 그냥 냉장 상태야. 어? 이상한데? 아니, 이거 1분 30초 만두 데웠는데 만두 차갑고요. 얘 30초 데우래서 유부초밥 30초 데웠는데 차가워. 자, 제가 왜 시간 끌었냐면은 좀 매번 이렇게 영상마다 시청자 퀴즈가 있어요. 구독자 퀴즈 이벤트로다가, 응? 근데 아직까지 맞춘 사람들 있긴 있죠. 응. 돈도 많이 타갔지. 아직도 많은데 사람들이 못 찾아. 왜? 영상 중간에 이렇게 숨겨놓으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거야. 제가 오늘 먹은 만두와 유부초밥의 개수를 좀 세주세요. 오늘 몇 개까지 먹나? 예. 이거 영상 처음이나 끝에 달면 다 눈치채니까 중간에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 중간에. 이게 영상 중간이라는 거. 얘는 뭐 30초 되었는데 그냥 차가워, 차가워. 아. 영상 끝에 말하면 찾으니까 그때 말하는 거야. 오늘 몇 개 먹나? 댓글로 써주면은 선착순 1명 <clears throat> 10,000원 증정. 선착순 1명 10,000원 현장 지급. 얘는 어차피 다 먹으려고 먹는 게 아니라 뜯었으니까 그냥 먹는 거야. 다 끝내려고. 아유.
확실히 양이 줄은 건지 이게 맛이 없어 그런 건지 더 이상 못 먹겠네. 못 먹겠어 이거. 이만큼 남았거든요. 갈비만두, 교자만두 3개씩. <clears throat> 그만할게요. 자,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